자, 틀렸잖아. 씨. 자, 여러분들 327번 한번 보겠습니다. 얘들아 327번. <clears throat> 야, 이거 GX랑 여러분들 HX를 그리는데, 야, GX는 GX 그래프가 어떻게 돼요? GX 그래프가 내가 fx는 a, a를 지나고 기울기가 어떻대? 1보다 커요. 자, 그러면 내가 a보다 작을 때니까 얘 그래프는 1보다 기준으로, 야, 그럼 1을 기준으로 하면 내가 yx를 좀 그려놔야 되겠죠? 이렇게 되는 거고, 맞죠? 그 다음에 a가 x보다, x가 a보다 이상이면 얘 역함수. 여러분들 얘 역함수는 어떻게 돼요? 자, 원래 얘가 yx 이렇게 그려볼까? 자, 여러분들 fx가 여러분들 원래는 이렇게 생긴 애잖아, 맞죠? 이런 식으로 생긴 애인데 얘 역함수는 어떻게 돼요? 이런 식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 지금 그러면은 여러분들 요 각도랑 요 각도랑 같겠네, 맞죠? 이런 거네. 이해되죠? 여기까지는 여러분들 GX는 여러분들 그려줘야 됩니다. 야, 그랬을 때, 야, 뭐야? 기역은 맞아, 틀려? 여러분들 HX 함수가 뭔지 모르겠지만 얘는 그냥 항등함수잖아, 맞죠? 항등함수랑 yx랑 gx랑 그러니까 항등함수니까 gx랑 만나는 게 a, a에서 우리가 만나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지금 니은 같은 경우는 자, 얘네들의 합성을 갖다가 여러분들 전체적으로 우리가 구하자라는, 전체적으로 구할 수 있겠니? 선생님, 만약에 얘를 갖다가 내가 뭐 a, a를 지나니까 m x-a 플러스 a 뭐 이런 식으로 놓고 뭐 막 합성함수를 구하자라고 할 수 있겠지만 너무 좀 복잡한 거잖아. 자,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 요걸 이용합니다. 자, 니은번 같은 경우는 자, 우리가 hx가 너무 간단하잖아. 맞죠? 너무 간단하다고. 자, 그러면 내가 얘는 뭐가 됩니까? 바꾸는 거죠. G x 플러스 a라고 이렇게 바꾸게 된다라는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얘도 hx 자리에다 gx를 갖다 집어넣는 거잖아. 이게 너무 간단하죠. gx 뭐가 돼? 플러스 a가 된다. 이런 뜻이잖아. 맞니? 야, 그럼 바로 보이지 않냐? 자, 나는 여기서 뭐냐면요. 얘를 살짝 이렇게 바꿀게. 간단하게. 자, 얘를 따라서 나는 gx랑 gx 플러스 a 마이너스 a랑 이렇게 볼 거야. 야, gx는 내가 여기 그려놨잖아. 노란색. 맞죠? 그럼 얘는 뭐야? 얘 파란색 보면 gx를 어떻게 하라고?
마이너스 a, a만큼, 맞지? 마이너스 a, a만큼 이렇게 이동하라는 거죠. 맞죠? 그럼 어떻게 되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알게 된다라는 얘기죠. 맞지? 이런 거네요. 그럼 얘랑 얘랑 평행할 것이고요. 얘랑 얘랑 평행한다라는 이런 얘기죠. 야, 그럼 얘랑 얘랑 교점 어떻게 돼? 노란색과 파란색 교점 몇 개? Only one. 하나가 생긴다라는 이런 얘기네. 자, hx가 너무 단순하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디귿번에서 좌변에 있는 식이랑 우변에 있는 식이랑 딱 봤을 때 여러분들 어떤 느낌이 들어야 돼?
신나는?
어?
역.
역함수지. 이게 여러분들 눈치를 채야죠. 역함수 관계다.
응?
어?
응?
어?
왜요?
왜요? 자, 얘 역함수 어떻게 되냐? 자, 우리가 A를 11 해야 돼. H, G, F. 야, 얘 역함수 어떻게 돼? 불러.
F,
F inverse, G inverse, H inverse 이렇게 되죠. 맞지?
네.
Inverse 들어가면서 순서 바뀌잖아.
네.
맞아? 어. 그럼 얘 어떻게 돼?
오.
H, G, H inverse 이렇게 되잖아.
네.
역함수 관계라고 얘네들이. 역함수 관계니까 내가 한쪽만 해보는 거야. 얘. 자, 요거 한번 해볼까? 얘만. 좌변 얘만 한번 우리가 해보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내가 HX는 너무 쉽잖아. 맞죠? HX 얘를 갖다 이용하는 거거든. H 인버스가 어떻게 돼요? 얘 X-A가 된다라는 이런 얘기죠. 맞잖아? 자, 그럼 봐봐. 우리 디귿번에서 이런 거예요. H, G, H 인버스를 이렇게 한번 해보면, 자, H, G의 H inverse, X-A가 됩니다. 맞죠? 이렇게. 얘가 지금 앞에 우리 니은에서 연습했잖아. X, 그냥 GX를 X축으로 얼마만큼? A만큼 평행이동시켜라. 맞죠? 이런 거라고. 자, 그 다음에 또 H 자리에다가 얘를 갖다 집어넣는 거야. 여기다가. 그럼 이 함수 뭡니까? gx-a 플러스 a가 된다라는 이런 얘기네. 맞죠?
자, 그러면 우리가 A, A에서 자, A, A에서 요렇게 요렇게 생긴 게 우리가 GX인데요. 얘를 갖다 어떻게 하라고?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A만큼 맞죠? 그럼 어떻게 돼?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A만큼. 어차피 이런 식이 되네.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평행, 평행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맞지? 야, 근데 얘 역함수는 어떻게 생겼어 그러면? 얘 역함수는. 야, 여기서 우리가 얘가 여러분들 이렇게 2a, 2니까 얘가 y는 x잖아. 맞죠? 여기에 대해서 얘 역함수 대칭시키면 어떻게 돼? 이렇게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맞죠? 야, 역함수가 무조건 위에 있네. 이해돼? 역함수가 항상 위에 있잖아. 이해돼? 이런 거죠. 자, 얘를 땡띠하게 S함수라고 보면은 이거는 얘가 S죠? 얘가 S inverse라고 보면은 얘가 S inverse니까 이렇게 됐냐? 이런 식으로. 자, 얘네들은 저 1차라서 HX가 저 1차라서 지금 또 기울기가 1인 거라서 지금 평행이동 여러분들 요거를 갖다 여러분들 좀 확인해 보자 라는 거였고. 자, 328번은요, 얘들아. 이게 여러분들 솔직히 함수 이거 28번 이제 할게. 저거는 이 함수의 이 표현을 갖다 여러분들이 좀 외우고 있지 않으면 굉장히 얘는 어려운 부분이에요. 굉장히 간단한 상황이 될 수가 있는 건데, 자, 되게 우리가 잘 쓰는 아이디어인데요. 자, 여기서 나는 뭐가 보였냐면은 원래는 여러분들 이츠가 이츠미 얘네들 이런 가나들은 이런 함수 방정식들을 뭐 이용하자라는 거야. 하나씩 넣어보자라는 거잖아. 맞지? But 그러나 여러분들 but 그러나 자, 나는 가가 어떻게 보여? 1-x 플러스 fx는 1로 보여요. 자, 나는 얘가 뭘로 어떻게 보이냐면은 나는 요 식 보자마자 어떤 식이 떠올려? 어떤 식이 떠올라야 돼, 얘들아? F A-x, F A 플러스 x는 2b 이렇게 떠올려야 됩니다. 얘가 바로 뭡니까? A, B 대칭을 의미한다라는 얘기죠. A, B 대칭. 맞죠?
그럼 얘는 뭘까? 선생님 얘는 a-x, a 플러스 x 아닌데요? 야, 얘랑 똑같은 표현이 뭐야? 2분의 1 마이너스 x, 2분의 1 플러스 x잖아. 맞죠? 얘를 t로 치환하면은 똑같은 모양 되니까. 맞죠? 그 무슨 얘기야? 얘가 의미하는 게 따라서.
2분의 1
그렇죠. 2분의 1, 2분의 1 함수가 2분의 1, 2분의 1 대칭이 된다는 거야. Understand?
네.
이겁니다. 여기 있어서 어떤 대칭되는 어떤 그런 상황들을 여러분들 만족한다라는 거죠. 자, 얘는 여기서 1까지밖에 없고요. 뭐 여기 1. 뭐 쭉 하면 여기서 우리가 대칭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혹시 나 이거 원래 잘하는데? 선생님 겁나 잘해요. 이런 거 아니? 아, 반지 때문에 선생님 일진이었는데, 이런 거. 일진들만 할 수 있는 거. 아, 뭐 이런 것들. 어디 몰랐어? 이런 거 잘 몰라?
그 뭐예요?
그래? 아, 새끼들. 뭐 이런 것들. 아, <clears throat> 자, 옛날에는 할 게 PC방 없잖아. 뭐 이런 거 노는 거야. 이런 거 노는 거야. 자, <laughs> 부끄럽네. 자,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 예를 갖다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들 요거 뭐 눈에 보이냐?
아니요.
잘 안 보이지? 맞지? 이런 거 우리가 함수 방정식 쓰는 거거든? 이거 함수 방정식과 우리가 하나씩 대입하는 거잖아.
네.
자, 그런데 내가 여기서 지금 뭘 알아? 여기 2분의 1을 안다고. 맞지? 자, 2분의 1의 상황을 아니까 얘들아, 여기다 2분의 1 같은 걸 한번 뭐 집어넣어보고 우리가 하는 거예요. 맞죠?
네.
자, 그런데 자, 지금 여기서 아, 야, 요거 여기에서도 우리 함수 방정식 나오네. 야, 여기서는 우리가 뭐가 있을까? 여기서 우리가 좀 이런 것들이 보이는데 x에다가 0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네.
f1 더하기 f0은 1이네, 맞죠? 야, 근데 얘네들은 지금 봐봐. f0하고 f1하고 어떻게 돼야 돼? 대칭되는 상황이 돼야 되잖아, 맞지?
네.
대칭되는 상황이 돼야 된다. 잠깐만, x에다가 0 넣으면은 오케이. 그럼 얘네들 얼마씩 갖니?
모르네.
네.
맞죠? 대칭돼서 하니까 모르네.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쏘리. 이거 말고. 그 다음에, 우리가 뭘로 볼까? 내가 여기다가 x에다가, 2분의 1을 아는 거니까 2분의 1 갖다 집어넣어 보면 f 6분의 1은 2분의 1 곱하기 f 2분의 1, 즉 4분의 1이 되네. 맞죠? 자, 이거 한번 해볼까? 6분의 1. 자, 6분의 1이니까 6분의 1이면은 얘를 갖다가 이런 식으로 3분의 1로 하고요. 그 다음에는 4분의 1로 하고. 자, 뭐 이런 식으로 찾고요. 자, 이거밖에 안 되나? 3분의 1. 잠깐만. 얘가 1. 그 다음에 1 집어넣고 0 집어넣고. 어? 야, 이거 그냥 여기서 0이 나오잖아, 맞지?
네.
F0이 0이라고 나오네?
네.
야, 그럼 다 됐네. 야, F0이 0이면 얘는 F1은 1, 이렇게 당연히 이렇게 돼야 되지, 맞지?
네.
야, 여기서 이게 나오네. 응. 자, 요게 나와서, 자, 요거를 찾는, 요거보다는 여러분들 여기를 찾아야 돼. 야, 0 집어넣으면은, 된다고. 야, 1, 여기 F1이 나오는 거잖아, 맞지?
네.
그럼 F3분의 1이 얼마야?
2분의 1.
2분의 1. 자, 이렇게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X에다가, 뭐 집어넣어 볼까? 야, 3분의 1이면 2분의 1이면 어디야? 여기 3분의 1인데, 어? 여기 2분의 1 나오죠, 맞죠? 야, 여기서 끝났네. 얘들아, 이 다가 의미하는 게 뭐야? 증가. 끝이야? 야, 얘가 의미하는 게 증가야?
네.
아닌데?
그래요?
Y가 같아도 되잖아. 이거지. 야, 내가 봐봐. 얘가 3분의 1도 2분의 1이고 2분의 1이 2분의 1이야. 증가하면서 나와, 안 나와?
안 나와요.
안 나오지. 그럼 얘 무조건 뭐가 돼야 돼? 상수. 여기 상수 돼야지, 무조건. 이해돼?
네.
야, 그럼 여기서 뭐야? 원점 대칭이 돼야 되니까. 원점 대칭이 돼야 되니까 어디까지? 3분의 2까지도 이렇게 돼야 되네. 이런 식이야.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눈치채야 된다고. 됐지?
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나와서 내가 x에다가 뭐 3분의 1 집어넣고 막 해보는 거야. 맞지? 그런데 나는 여기서 있잖아, 얘들아. 여기서 눈치를 챘어요. 야, 하나씩 집어넣어보면 돼. 알겠지? 포인트는 여러분들 일단 여기까지 하고 나는 하나씩 집어넣으면 되는데, 자, 호영이가 푸는 방법 하나 보여줄게. 이게 보이는 거지? 뭐가 보이냐? 선생님 예전에 여러분들 확대 축소의 개념 얘기해 준 거 기억나니? 안 나는구나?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충분히 그럴 수 있어. 가르쳐주면 아니지. 고마워 얘들아. 선생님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자, 나는 여기서 확대 축소의 개념이 보인다고. 자, 쉽게 얘기해서 3분의 x를 여러분들 t로 한번 치환해 볼게요. 보기 좋게 바꿔줄게. 그럼 어떻게 돼? Ft는 2분의 1 f 뭐가 돼? 3t 이렇게 되거든. 자, 보자. 여러분들은 몰라도 우리 유튜버 우리 저기 구독자님들은 다 알고 계시죠? 다 알고 계시지?
선생님이 무시하는 것 같은데. 아니.
너 빼고 다 봐, 이씨. 여러분들 안 들어봤지? 감사합니다. 선생님 뭐 이렇게. 아휴, 진짜. 얘들아, 어? 내가 x 대신에 함수에서, 어? 여러분들, 함수의 여러분들 확대 축소의 개념, 어? 기본적으로 이런 것들 여러분들 알고 있으면 좋자고. 응? X가 뭐가 들어가? 2x가 들어간다. 라는 뜻이 무슨 뜻일까? 이게 x 대신에 2x가 들어간다. 반대로 생각하는 거야. x를 두 배 하는 게 아니라 x를 2분의 1배 한다는 느낌이야. 어? 얘들아. Y 대신에 2분의 1 y가 들어갔다고 하면은 어떻게 돼? Y를 몇 배 한다? 두 배로 늘린다라는 그런 느낌이라. 응? 시베리아더라. 어? 내가 y는 x를 기준으로 해서 가르쳐 주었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것까지 했다고. 어? 야, y는 2x 어떻게 그려? 얘가 y는 2x잖아. 이게 무슨 뜻이냐? 여기 x 애들이 어떻게 된다? 여기 봐봐. 여기 x 애들이 어떻게 돼?
2분의
반으로 줄어든다고. 이 점들이, 야, 점들의 집합이잖아, 그래프가. 이 점이 x가 점점 2분의 1 반씩 줄어든 모임이 이게 봐봐. x가 2x가 되는 거라고. 이거라고. 이해돼? 어. 아니, 선생님, 저는요. 저는 선생님, y는 기준으로 보고 싶은데요. 선생님, 여기는 y 값은요. 야, 얘를 기준으로 볼까? 얘들아? 선생님, y는요. 자, 지금 봐봐. Y는 x에 있는 게 지금 어떻게 돼? 두 배가 되는 거지. Y 값은 두 배가 되는 거지. 맞죠? 그럼 무슨 얘기야? 여기에서 y를 두 배로 했으니까 내가 y 대신에 2분의 1 y를 집어넣는 거라고. 맞지? 어차피 그럼 얘도 어떻게 돼? 2x라고. 무슨 말인지 이해돼? 어. Fx의 그래프는 내가 이제 t를 x로 바꿔도 되지, 다시? Fx의 그래프는 f3x가 뭐니? X를 3분의 1만큼 줄이고, 맞지?
네.
Fx를 3분의 1만큼 줄여. 그 다음에 줄인 거를 어떻게 하는 거야? 반으로 잘라내, 맞지? 그럼 얘랑 같아진다라는 거야. 응? 얘 있잖아. 얘를 어떻게 돼? 3분의 1, x를 3분의 1로 줄여. 맞지? 야, 그럼 봐봐. 내가 요 3분의 1하고 3분의 1을 3분의 1로 줄여. 그럼 어떻게 돼?
9분
9분의 1부터 어디까지?
9
9분의 2까지. 뭔지 모르지만 여기서 9분의 1부터 9분의 1부터 9분의 2까지는 어떻게 생겨? 뭐가 생겨?
4
4분의 1이 생긴다고. 얘 2분의 1을 여기 함수를 반으로 줄이라고. 이렇게 생긴다. 이렇게 된다는 거야. 이해돼? 아니 지금 여기 3분의 1부터 3분의 2 사이를 어떻게 하라고? X축으로, 그러니까 X 값들을 3분의 1로 줄이고, 맞지? 그 다음에 여기 2분의 1이라는 건 전체적으로 알죠? 이 y 값을 반으로 줄이라는 거잖아, 맞잖아. 이 정도는 이거라고. 그럼 한 번 더 할까? 자, 여러분들 여기 얘 반으로 줄이면 얼마야? 8분의 1이죠. 얘 8분의 1일 때는 언제일까?
27분
자, 얘네들을 다시 어떻게 하는 거야? 3분의 1로 줄이는 거잖아, 맞지? 그럼 내가 x가 27분의 1부터 어디까지?
7분
27분의 2까지는 다 뭐가 돼?
8분.
8분의 1이 된다는 거야. 맞지? 한 번 더 줄일까? 그럼 또 어떻게 돼? 81분의 1. 그 다음에 81분의 2까지는 다 얼마가 돼요? 16분의 1이 된다라는 이런 얘기입니다. 됐어요? 이해돼? 이거지. 자, 근데 그럼 얘네랑 어떻게 하라고? 2분의 여기 2분의 1, 2분의 1에서 대칭되는 상황이라고 맞죠? 그럼 여기서 내가 뭐 찾으라 그랬어? F 15분의 14. 야, 그럼 얘는 이렇게 하자. 여기다 쓸까? 야, F 15분의 14를 찾아야 돼. 맞죠?
네.
야, 근데 F 15분의 14는 뭐랑 관련이 있어? 예, F 15분의 1하고 관련이 있겠죠? 맞죠?
네.
얘를 두 개 더하면 얼마야? 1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럼 내가 얘만 찾으면 되잖아. F 15분의 1이 어딨냐?
네, 27분의 7분.
몇 사이?
어?
여기 사이
누구 사이에?
8분의 1.
27분의 1.
얘 사이에 있는 거잖아.
네.
맞지? 그럼 얘가 8분의 1이라는 거지. 그럼 쟤는 얼마? 8분의 7이 되겠지. 됐니?
네.
자, 얘가 우리가 328번이 되겠다. 여러분들 해설을 보면 그냥 여기에서 그냥 하나씩 막 대입하는 거거든. 우리가 함수 방정식에서 좀 찾아가지고 우리가 다 대입하는 건데요. 자, 호영이는 이런 확대 축소가 여러분 좀 보였다. 라는.